오늘은 영·혼·몸 시리즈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나의 참된 정체성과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영적 원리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마지막 시간인 오늘은 성령 안에 이미 주어진 하나님의 지혜를 현실 속으로 끌어내는 방법을 다루겠습니다. Andrew Wommack 목사님이 자신의 삶과 사역 속에서 경험한 실제적인 비밀, 특히 방언 기도를 통한 하나님의 지혜를 나누십니다. 이것은 단순한 교리가 아니라 앞으로의 믿음 생활을 변화시킬 실천적 열쇠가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6절은 말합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요한일서 2장 20절에는 이같이 선언합니다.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이는 우리의 두뇌가 모든 것을 안다는 의미가 아니라 거듭난 영 안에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이미 완전하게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또한 요한일서 3장 9절은 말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영 안에는 죄가 스며들 수 없고 두려움도 자리할 수 없습니다. 문제는 이 영의 지혜를 어떻게 일상으로 끌어올릴 것인가입니다. 그 방법 중 하나가 말씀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거울처럼 내 안에 새로운 피조물의 실체를 보여줍니다. 말씀을 읽으면 겉사람은 그럴 리 없어 라고 반응할 수 있지만 속사람은 깊이 공감하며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영 안에는 항상 하나님의 생각과 믿음과 확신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감정과 상황에 휘둘려 그 지혜를 놓치곤 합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과 성령을 통해 영의 지혜를 마음과 행동으로 끌어올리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고린도전서 14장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바울은 이 방언이 하나님의 감춰진 지혜를 전한다고 설명합니다. 방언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내 영이 직접 하나님께 드리는 언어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4절은 말합니다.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즉, 이 방언 기도는 두뇌의 이해를 거치지 않고 거듭난 영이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방언의 유익 중 하나는 자기 영을 세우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4절은 말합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또 유다서 1장 20절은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Andrew Wommack 목사님은 매일 아침 수십 분간 방언으로 기도하며 영 안에 있는 지혜가 마음으로 흘러오도록 훈련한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이해되지 않는 생각은 멈추고 성령의 인도에 자신을 맡기면 하나님의 계획과 답이 마음속으로 떠오르게 된다고 합니다. 방언은 단순한 은사가 아니라 영의 지혜를 현실로 끌어올리는 영적 양수기입니다. 과거 앤드류 목사님은 사역 본부 건물을 구입한 후 320만 달러 건축 대출을 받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9개월이 지나도록 대출이 진행되지 않았고 은행은 경기 침체로 인해 새 감정을 해야 한다며 절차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고 했습니다. 그 순간 그는 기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주님, 제 영 안에는 이미 답이 있습니다. 제가 방언으로 기도할 때 그 답을 마음으로 올려보내주세요. 그는 길을 걸으면서 방언으로 기도했고 그렇게 한 지 불과 몇 분 만에 2년 전에 받았던 예언이 불현듯 떠올랐습니다. 그 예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대출이 필요 없을 것입니다. 당신의 파트너들이 당신의 은행이 될 것입니다. 그는 이것이 하나님의 현재 말씀임을 확신했고 대출 없이 건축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사람의 계산으로는 불가능했지만 14개월 만에 320만 달러 전액이 채워졌고 건물은 빚 없이 완공되었습니다. 이후 9년 반 동안 1억 3천만 달러 이상의 시설이 모두 빚 없이 세워졌습니다. 그는 이 모든 결과가 방언 기도로 영 안의 지혜를 끌어올린 열매라고 고백합니다. 앤드류 목사님은 말합니다. 내 사역의 열매는 좋아하면서 그 열매를 맺게 한 뿌리인 성령 세례와 방언 기도는 거부한다면 그것은 모순입니다. 그는 자신의 삶과 사역 속 돌파와 재정 공급, 그리고 하나님의 구체적인 인도 대부분이 방언 기도를 통해 왔다고 간증합니다. 방언은 그저 신비한 체험이 아니라 성령의 지혜를 현실에 적용하는 통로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3절은 말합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라. 방언을 할 때 단어 하나하나를 번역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주시는 깨달음과 인도를 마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영 안의 지혜를 그냥 묻어둘지 아니면 방언과 말씀을 통해 끌어올려 삶을 변화시킬지 말입니다.
오늘로 Andrew Wommack 목사님의 영·혼·몸 시리즈를 마칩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영을 완전하게 하셨고 성령을 통해 그 지혜를 마음과 삶으로 흘려보내길 원하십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내 영은 예수님의 지혜와 하나다. 나는 언제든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있다. 매일의 삶 속에서 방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지혜를 일상으로 끌어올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믿음의 여정에서 또 뵙겠습니다.